자, 아칼리 룬 드는 기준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일단 아칼리가 기발을 왜 드냐? 기발 드는 기준이 제이스, 베인, 뭐 퀸 이런 이제 티모 같은 원거리들 상대로 초반 라인전을 버티기가 힘드니까 이런 애들 상대할 때 기발이 라인 유지력이 좋아서 기발을 드는 겁니다. 보통 미드로 갈 때 기발이 좋죠. 자, 기발 드는 기준은 이렇고, 자, 전복자. 자, 전복자를 왜 드냐? top으로 쓰기에 엄청 좋음. 왜냐면 미드는 약간 딜교 시간이 짧은데 top은 단단한 애들이 많아서 존복자를 터뜨리고 딜교하는 경우가 많음. 그리고 보라돌이 템트리에 존복자가 진짜 찰떡궁합. 고정 데미지가 두 개나 있음. 존복자 고정 데미지 그리고 보라돌이 고정 데미지 총 두 개의 시너지를 볼 수 있음. 음. 존복자 드는 기준 이렇고, 그리고 수학 최근 다이아 일에서 이 구간에서 잘 통하는 제가 밀고 있는 폭딜 수학 아칼리인데 초반에 라인전은 약해요. 자, 초반에 라인전 약한데 수학 자체가 라인전이 세지가 않음. 하지만 라인전에서 수학이 세 개에서 다섯 개 그리고 무난하게 성장하면은 한타에서 bottom 듀오들 원딜 서포트 미드 그냥 물몸들을 원컵 낼 수 있어서 수학으로 강제 멱살 캐리가 좀 가능함. 그리고 아칼리 착취 드는 기준 이거 약팔이임. 끝. 근데 말파이트가 아칼리로 말파이트를 못 이기거든? 얘가 돌덩이만 굴러도 아칼리는 집을 가야 되거든? 그래서 이거를 이기려면 존버를 해야 돼.
여기서 날 만난 거.
정글러가 킨드? 킨드면은 레벨 육 대 딱 죽이기 편하겠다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.
카정 들어가도 될 듯. 킨드가 아직까지 정글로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웨이브 빠르게 밀고 warding하러 가자. 이거 밀게요. 말파이트가 와, 쉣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 절대.
됐어, 됐어, 됐어. 킨드 top에 있어요. 어이, 집 갈 거야? 안 되지. 너 너무 많아. 마나 없지요. 당신은 마나 없어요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먹었어.
쏴. 아, 싹 뜯었어야 되는데. 하, 메자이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. 메자이 올리면 돈이 좀 많이 드는데 잘 크면 좋은데 만약에 메자이 까고 만약에 서, 뭐야 스택 못 샀잖아?
관찰된
그러면 손해가 진짜 커. 도박이야.
잘 가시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수요. 체력 퍼센트가 낮아지면 돼요. 상대방이 이십 퍼센트인가 삼십 퍼센트? 그 정도 낮아지면 수확이 떠요. 몸에 빨간색 영혼. 야, 킨드스택이 top에 있어. top에 킨드 있을 것 같아. 그치.
내 의지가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제압되었습니다.
뭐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 왜 렌가 가만히 있었어?
아군이 당했.
어? 어 들어와 들어와. 콤보는 깔끔하게 들어와. 남자라면 깔끔하게 들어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말파이트 궁 박아요! 아, 근데 정글러 약간 종특이 정글 몹을 약간 냅둬야 될 때 안 냅두네. 약간 저거 종특인가? 왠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정글 몹을 포기하지 않아. 끝까지 정글 몹 먹고 빼겠다, 그런 마인드가 있어. 그래서 궁거리를 그냥 쉽게 주는 것 같아. 가자, 잡자. 너는 도화에 든 쥐다.
적을 처치.
그렇지. 오호! 아, 너무 아파요, 너무 아파요. 아시는 분 말파 궁 있어요? 말파 방금 궁 쓴?
날 막겠다고?
미쳐 날
뭐야, 핑크와드가 아니었네.
넌 혼자 다녀. 그 편은 모두에게 나오지.
우후! 애쉬 궁 피했어요. 미드에서 싸우면 안 좋긴 해. 조심해라 얘들아. 이거 궁 박힐 수 있다. 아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평화롭게 잠들라고.
아, 이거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. 오호! 이게 바로 뭐다? 폭딜 수왕 아칼리다. 방금 Q 데미지 봤어? 이맛 아니겠네, 이맛. 에. 여기가 warding이 없네.
날 막.
애쉬 잡은 것 같은데?
전설의
아오!
고
제발! 오! 애쉬 나한테 온콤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 넌 죽고 살고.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룬, 룬 템 세팅이요? 오케이 오케이. 나 알려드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더블 킬.
그러게 도망을 갔어야지. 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.
마무리.
어, 어쩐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존냐 가야지. 말파 궁이랑 그런 거 다 피해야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얘들아 이거 빼야겠다.
당했습니다.
역바? 쟤네 바람 갈깡 되냐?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넌 혼자 다녀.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.
여기가 warding인지 아닌지 모르겠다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없을걸.
애쉬 궁 날라올 수도.
내가 생각이 수영.
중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데미지 개세죠. 그냥 원컵 나죠. 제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제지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